실물이 전설로 불리는 아이돌 3대장 장카설. 오늘 그 비주얼 끝판왕들이 모였다. 첫 번째, 장원영. 무대에 오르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압도적인 피지컬. 큰 키에 작은 두상, 긴 기럭지까지. 사람들은 구체관절 인형 같다, 세일러문 같다라고 말한다. 아이브를 몰라도 장원영은 안다. 이름만으로도 인지도 최강. 실물로 마주하면 매번 특별한 날을 선물 받은 듯 생일 같은 기분을 주는 존재. 그냥 born to be 아이돌이라는 말이 딱 맞다. 두 번째, 카리나. 등장과 동시에 터져나오는 말, AI 같다. 가상과 현실을 넘나드는 듯한 완벽한 얼굴선. 남녀 모두가 좋아하는 호불호 없는 비주얼. 무대 위에선 아바타처럼 카리스마가 폭발한다. 하지만 실제로는 성격도 좋아 보인다는 평이 많다. 보는 순간 도파민이 솟구치는 존재감. 천상 아이돌, 그 이름 그대로 카리나다. 세 번째, 설윤. 마치 수채화 속에서 걸어나온 듯 청초하면서도 압도적이다. 절세미녀라는 말이 전혀 과장이 아니다. 특히 실물은 인형이 움직이는 것 같아. 백화점 목격담 하나만으로도 난리가 난다. 포토월이 끝나면 동화 속으로 사라질 것 같은 판타지. 어느 각도에서 봐도 완벽한 얼굴. 그야말로 하이라이트 같은 존재 설윤이다. 세 명 중 최고의 비주얼과 비율은 장원영, 카리나, 설윤. 여러분은 누구 뽑나요?